아유, 안녕하세요.
이장님 안에 들어오십시오.
아니, 이 지금 뭐 벌써 열 시 한 오 분에 이게 이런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여태까지 주민들은 뭐 손 놓고 있어야 되니까 청소라도 뭐 유리라도 치게끔 해줘야지. 이 아직까지 날씨가 춥지 않습니까? 겨울 밤 되면 영하로 떨어지는데 무슨 뭐 대책을 세워줘야지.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뭐, 뭐 유치원생도 있고 갖고 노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거냐고요. 무슨 빨리 어떤 조치를 취해줘야지. 주민들이 지금 회관에 앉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유리 쳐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래서 못 치게 지금 뭐 건들지 말라고 그러는데 지금 나왔는데 가가 이제 유리창이 엄청 많이 깨졌어요. 수십가구가 깨졌어요. 그럼 거기에 대한 빨리 어떻게 저 어떤 조치를 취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거는 저 우리 지역구 의원 김용태 의원이 계시고요. 또 시장님이 계시니까 또 군하고 이렇게 해서 지원할 수 있도록 한번 협의를 협의를.
아니, 그걸 협의가 문제가 아니라 빨리 어떻게 조치를 취해줘야 되는 거지. 이게 뭐예요 이게 지금?
예, 제가 좀 전에 입장 발표를 했는데요. 아, 시민들의, 우리 또 주-, 특히 주민들의 아픔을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기회에 아, 도비탄이야 어떤 사고가 있을 수도 있다는 판단이지만 이런 사고는 정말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정부에 강력히 건의를 해서 우리 포천에는 세 개소의 이런 대형 사격장이 있는데 하나로 좀 축소해 주십사 하는 그런 통합의 부분에 대해서도 강력하게 저희가 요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민 의견들 많이 받아서 정부에 진-, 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예. 진상규명 먼저 말씀하셨던 것처럼 철저히 해가지고 저희 당도 피해 받으신 분들 모든 지원을 다 할 수 있도록 당에서도 노력하겠습니다.
네. 현재 원인은 나왔습니까? 왜 여기에 떨어졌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그, 잠시만요. 그리고 조금 전에 이제 마을회관, 노곡 일, 이 마을회관을 다녀왔었는데요.
네.
마을 주민들이 아마 오늘은 노곡 일, 이, 삼, 사, 오, 리 분들이 마을회관에서 주무실 것 같습니다. 당장 오늘 주무시는데 필요한 것들 좀 지원할 것이고, 지금 마음이 막 가슴이 벌렁벌렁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청심환이라든지 뭐 신경 안전제라든지 좀 달라고 하셔서 그것도 지금 지자체랑 협의해가지고 최대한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낙탄 발생 이후에 바로 군에서는 알았습니까?
예.
잘못됐다는 걸?
그렇습니다. 이 지역이 뭐 실제로 계획된 지역보다 승진 훈련장보다 좀 미격된 지역이어서 뭔가 오류가 있었다라는 것을 인지를 했고 거기에 대해서 지금 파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